자, 1번부터 볼게요. 자, 1번은 우리 요거 통문장에도 있는 숙어죠. See eye to eye라고 하면 서로 눈과 눈을 보면서 말을 할 때는 그러니까 뭔가 의견이 일치한다는 뜻이겠죠. 근데 나는 저 사람하고 생각이 다를 때 어떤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면 내가 생각이 좀 다르면 약간 우리가 시선을 피할 때 있죠. 근데 맞으면 서로 눈을 보면서 끄덕끄덕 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눈을 마주친다는 거는 동의를 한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4번에 있는 agree가 정답이 됩니다. 자, 1번 논쟁하다고요. 2번의 dispute도 보통 이렇게 말로 이렇게 논쟁하다라는 거고요. part도 서로 이렇게 분리되는 거는 서로 의견이 안 맞아서 이렇게 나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agree와 반대말이에요. 정답은 4번입니다. 자, 문제 2번 보시면 요 단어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단어예요. 아마 처음 보셨을 텐데 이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외우지 않으셔도 돼요. 얘는 가치를 떨어뜨리는, 그 다음에 경멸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보통 거의 안 써요. 이거는 진짜 그냥 틀리라고 내는 그런 문제예요. 보기를 보시면 1번에 derogatory가 얘가 가치를 떨어뜨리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1번이 정답이에요. 그 다음에 2번에 extrovert. 오히려 이런 것들이 중요한 단어죠. extrovert는 외향적인. 반대말은 내향적인, 그러면 introvert가 되고요. 그 다음에 4번의 redundant도 중요하죠. 잉여의, 여분의. 그 다음에 mandatory 의무적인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에 우리 형광펜 체크할게요. extrovert, redundant, mandatory. 그 다음에 요거는 안 나오지만 derogatory는 가끔 나올 수 있어요. 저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문제 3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물었습니다. 자, 테스트가 검사가 rule out 했다 그랬죠? rule out은 배제하다. 우리 exclude, include의 반대말이죠. include는 안에 집어넣는 거 포함하는 거고요. 빼는 거는 exclude예요. rule out하고 같은 말이고요. 자, 배제했습니다. dirt하고 먼지하고 그리고 형편없는 그런 위생을. Yellow fever는 황열병이에요. 황열병의 원인에서 이걸 뺐다는 거죠. 뺐습니다. 자, 그리고 a mosquito, 모기가 was the blank carrier. Carrier, carry가 우리 동사로 실어 나르다죠. 그래서 carrier 그러면 실어 나르는, 이렇게 여기서 저기서 병을 옮기는 매개체라는 의미로 쓰였죠. 자, 그러면 모기가 사실 이 병을 옮겼다는 거죠. 황열병을. 자, 그래서 여기에 매개체 앞에 들어갈 수식어를 고를라라 그랬는데 1번의 suspected는 의심되는, 의심스러운, 2번의 uncivilized는 문명화되지 않은, 그 다음에 3번의 cheerful은 명랑한, 4번에 volunteer는 동사로 이거는 자원하다죠. 그래서 과거 분사가 돼서 자원된, 스스로 이렇게 하게 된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가장 적절한 것은 suspected, 의심스러운 매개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문제 4번. 자, 4번에 동사를 지금 고르는 문제예요. curtail은 요거는 줄이다, 삭감하다 하다고요. 그 다음에 hover라는 단어가 중요하죠. 어디 언저리에서 맴돌다 혹은 뭐 어디에서 맴돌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initiate는 시작하다죠. 그리고 aggravate는 요거 중요한 단어죠. 악화시키다. 자, 형광펜 할게요. 그러면 이제 우리 문장으로 가서 빈칸을 살펴보면 life expectancy, 요거 기대 수명이죠. 기대 수명. 우리가 얼마나 살지. 자, 기대 수명이 72세 대략, around가 숫자 앞에 여기서 부사로 들어있죠. 대략 72세 언저리에 있다. 요게 가장 적절하겠죠. 그래서 hover, 요 단어를 알면 바로 쓸 수 있죠. 요 단어 알아두세요. 정답은 2번입니다. 자, 문제 5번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찾고 있죠. 자, 요게 조금 해석이 어려웠을 수 있는데 근데 해석을 다 못해도 사실 키워드가 있었기 때문에 답은 찾을 수 있어요. 자, 보시면 to부정사가 주어예요. that 이하를 상상하는 거. There are concrete patterns to past events. 과거 사건에 대한 이렇게 명백한 어떤 그런 패턴이 있다. 우리가 사실 역사를 공부하는 거는 역사를 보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돌아왔는지 사실 이게 그 사이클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 앞으로도 어떻게 흘러가겠구나라는 그런 패턴을 우리가 그 사이클의 패턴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패턴이 있다라는 것을 상상하는 것. 자, 그리고 역사 사건에서 지금 관계절이 이렇게 삽입이 됐죠. 자, 그런 역사 사건이 우리의 삶과 결정에 뭔가를 제공해 준다 그랬죠. 자, 그러면 역사적 사건의 그런 패턴들이 있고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 뭐를 제공해 주느냐 보면 hallucination은 이거는 환영, 뭐 이렇게 우리가 사실 실제 없는 건데 막 보이는 거 있죠. 그런 거고 그 다음에 template는 이거는 원형, 뭐 모델 같은 거 있죠. 샘플 같은 거. 그 다음에 inquiries는 조사, 문의. 그 다음에 commotion은 이거는 소동, 소요예요. 자, 그럼 여기서 과거 사건에 대해서 이런 구체적인 그런 패턴을 우리가 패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상상을 한다면 그런 과거 사건에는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쵸? 그 과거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원형을 제시해 준다라는 게 맞겠죠. 정답은 2번인데 사실 우리가 2번 단어 빼고 나머지는 늘 보던 단어예요. 그래서 이거를 모르더라도 얘네들이 확실히 답이 안 되기 때문에 답을 찾을 수는 있었죠. 그리고 힌트는 이 부분만 지금 해석을 해도 뒤에 거 해석 못 하더라도 이 부분만 해석해도 사실 답을 찾을 수 있었어요. 자, 그리고 전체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 과거 사건에 명확한 패턴이 있다라고 상상하는 것은 is 뭐 하는 것입니다. project 하면 우리가 투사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역사에 투사를 하는 것입니다. 뭐를? 희망을. 뭐에 대한 희망이냐면 확실성에 대한 희망. 그것이 이룰 수 있는 확실성에 대한 희망을 투사하는 겁니다. 한국말로 돼도 <laughs> 말이 어렵죠. 근데 여기까지 해석 못해도 답은 찾을 수 있었어요. 정답은 2번입니다. 자, 문제 6번이죠. 생활 영어 쉽게 출제가 됐어요. 자, 1번부터 보면 What was the movie like on Saturday? 자, 토요일에 했던 그 영화는 어땠니? What was the movie? 그러면 그 영화는 무엇이니? 라는 뜻이 되지만 여기 like가 있었죠. 그러니까 like의 목적어 자리에 있던 what이 우리가 의문문에서 의문사가 문두로 이동하니까 앞으로 나간 거죠. 그래서 like what 이렇게 되는데 이제 what이 이동을 한 거예요. 이거는 how랑 같은 말이죠. 그래서 영화 어땠니? 토요일에 영화 어땠니? 이런 말이에요. 우리 날씨를 말할 때도 How is the weather? 이렇게 하죠. 날씨가 어떠니? 이걸 같은 표현을 하면 What is the weather? 이라고 하면 틀리겠지만 What is the weather like? 라고 하면 맞겠죠. 날씨가 무엇과 같았니? 어땠니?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자, 그래서 영화가 어때? 그랬더니 Great! I really enjoyed it. 나 진짜 재밌게 봤어. 즐겼어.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Hello, I'd like to some shirts pressed. 자, 나는 셔츠 몇 장을 pressed 되도록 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걸 누른다는 거죠. 다림질해서 이렇게 쫙 편다라는 얘기예요. 셔츠 몇 개 다림질 하고 싶은데요. Yes, how soon will you need them? 얼마나 빨리 필요하냐. 세탁소에서 하는 대화겠죠. 자, 그 다음에 3번에 Would you like a single or double room? 호텔인가 봐요. 싱글 룸 또는 더블 룸, 뭐 어떤 걸 원하냐고 묻는 거죠. 싱글 룸이 필요해요? 더블 룸이 필요해요? Oh, it's just for me. 저한테 쓸 거라서요. 저를 위한 거라서요. So a single is fine. 그냥 싱글 룸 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What time is the next flight to Boston? 보스턴으로 가는 다음 편 비행기가 몇 시입니까? 그러면 시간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It'll take about 45 minutes to get to Boston. 몇 시라는 그 시간을 정확하게 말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걸리는 시간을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it'll take, take가 동사로 시간이 걸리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45분, 대략 45분이 걸릴 겁니다. 거기 보스톤에 가는데. 그래서 이거는 지금 엉뚱한 대답이죠. 따라서 옳지 않은 것은 4번입니다. 자, 문제 7번. 어법상 가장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문법 문제인데 이것도 우리 늘 하던 어법에서 물었죠. 자, 지금 여기 주어고요. 동사가 attribute예요. attribute A to B. 맨날 하던 거잖아요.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전치사 for가 잘못됐죠. 그래서 1번에 for를 to로 고쳐줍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완전한 구조가 돼야 돼요. 그래서 주어, 수동태는 원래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완전해요. 완전한 구조 맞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he noticed, notice라는 동사가 여기 있고요. 지금 콤마 콤마로 이렇게 해줬으면 더 명확했지만 콤마 콤마가 없다고 틀린 거는 아니니까. 자, 여기 지금 as 절이 삽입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noticed의 목적어가 that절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접속사 that 뒤에는 완전한 구조가 돼야 되니까 there is, there were 구문 완전하죠. 지금 뒤에 주어 있고. 자, 그래서 that도 맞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에 지금 design feature이라는 명사 있죠? This was the design feature. 지금 realized 동사 뒤에 that절이 목적어고요. 접속사 that은 생략이 됐어요. that절 안에 주어가 this. 그리고 동사 design feature가 보어고요. 이 보어 명사 뒤에 관계절이 이렇게 뒤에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그런 구조예요. 자, he needed 다음에 목적어가 빠져 있고요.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이에요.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design feature라고 되는 거죠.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니까 맞아요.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입니다. 자, 문제 8번. 문제 8번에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 그랬죠? 자, 여기 보시면 시간 부사가 이렇게 맨 앞에 있죠? 그 다음에 주어가 이렇게 있고요. 동사가 과거 완료 시제가 들어갔고 그리고 수동태가 됐어요. 자, 근데 우리 emerge라는 동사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emerge. emerge는 무슨 뜻이에요? emerge.
이거 우리 통문장 할 때 얼마나 많이 강조했던 거 이거 꼭 외우셔야 돼요. Emerge는 요거는 나타나다, 부상하다. 그러니까 사실 그냥 appear보다는 그러니까 조금 의미가 달라요. appear는 그러니까 없다가 나타나는 걸 말한다면 emerge는 있는데 티가 안 나다가 이제 갑자기 유명해지게 이렇게 부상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 왜 무명으로 이렇게 있다가 이제 어느 날 갑자기 탁 스타가 된 거예요. 그럴 때 우리 급부상했다 이런 표현 쓰죠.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있었는데 이제 그러니까 뭐 약간 이렇게 어둠에 가려져 있거나 수면 아래에 있거나 무명으로 있다가 있긴 있었는데 안 보였다가 싹 보이게 되는 그런 상태가 emerge예요. 근데 우리 자동사 리스트 외우면서 오다, 가다, 나타나다, 사라지다, 도착하다 기억나시죠? 그렇게 다섯 개를 외웠어요. 우리가 사람이 움직이는 동사를 할 때. 근데 제가 그걸 예를 들면서 여기서 비슷한 이런 의미들은 확장해서 생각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나타나다, 부상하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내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뭐 필요하지 않거든요. 자동사죠. 그래서 얼마든지 요거는 여러분들 그렇게 유추할 수 있어요. emerge 자동사. 그리고 우리 통문장 할 때 자동사로 계속 나왔어요. 중요합니다. 자, 자동사니까 수동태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기에 been을 삭제를 해야 돼요. had emerged 이렇게 돼야 되겠죠. 부상했습니다. 자, 정답은 1번이고요. Embark on 요거 이렇게 숙어로 얘는 무엇을 시작하다 혹은 착수하다예요. 이것도 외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3번에 whereby 보이죠? 이 whereby 는 관계 부사예요. 그래서 전치사 by와 관계대명사 which를 합쳐놓은 거랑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로 인해 east and west가 be to 부정사죠. 이렇게 해서 to continue고 뒤에 목적어 나와서 뒤에 완벽합니다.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1번입니다. 자, 문제 9번으로 가볼게요. 자, 9번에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 그랬죠. 자, 먼저 첫 번째 문장에 보시면 주어가 쭈루룩 이렇게 나와 있죠. 열거됐고 동사. 자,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all types of 복수명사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나요? 자, 우리 종류라는 명사예요. 형종 of 구조죠. 형용사, 그 다음에 종류 of. 요거 우리 형종 of라고 한다. 리라클 시간에 얘기했죠. 자, 형종 of 수일치 해줘야 돼요. 이 형용사와 종류를 수일치 해줘야 돼요. 그래서 all이니까 types 맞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묻진 않았는데, 자, 이 형종 of 여기 이 수와 이 명사의 수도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종류가 지금 복수니까 여러 개라는 거죠. 모든 종류의 그랬으니까 얘도 복수명사 맞죠? 그래서 여기를 물어볼 수도 있고 여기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each of these, each가 형용사도 되지만 이렇게 대명사로 쓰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대명사로 단수명사를 받죠. 그래서 동사가 단수 동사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지고 있다의 목적어가 special cells, 특별한 세포를 가지고 있어요. Under its skin. 자, 그 피부 아래에 특별한 세포가 있는데, 자, 그 피부 아래에 있는 특별한 세포가 선행사가 되고 뒤에 그걸 지금 설명해 주는 거예요. 관계절이 이렇게 붙어 있죠. 자, 관계절이 여기까지인데 관계대명사 that은 문맥상 피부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 피부 아래에 있는 special cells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under its skin은 얘는 수식어니까 중요한 거는 special cells, 얘가 핵심어가 되는 거죠. 그 선행사가 지금 복수명사기 때문에 복수, that도 복수라고 봐야 돼요. 그럼 동사, 관계절의 주격 관계대명사와 동사의 수일치를 해줄 때 선행사가 복수이기 때문에 얘도 복수죠. 그럼 이것도 복수 동사가 돼야 되니까 contain의 s를 빼줍니다. 정답은 3번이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에 allow라는 동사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목적 보어의 to부정사를 선택하는 동사가 맞죠? to부정사 형태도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 맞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자, 문제 10번. 자, 문제 10번 역시 지금 문법 문제죠. 옳지 않은 것을 찾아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there is more serious problem. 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맞죠? 자, 그 다음에 as people become more comfortable working alone. 자, 여기가 이렇게 부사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이렇게 있고 동사 있고 지금 형용사 자리에 형용사 비교급 들어갔어요. 지금 여기가 비례를 나타내는 비교 구문이죠. 그래서 앞에도 비교가 있고 뒤에도 비교가 있어서 비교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빼면 접속사 as를 생략할 수도 있죠. 근데 우리 보통 그렇게 하는 걸 많이 봤는데 그냥 이렇게 as를 넣고 뭐뭐 함에 하면 할수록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더 뭐뭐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요 문장에서 it's easier be동사 뒤에 여기 형용사 자리에 형용사의 비교급도 형용사이기 때문에 문제 없죠. 더 쉽습니다. 자, 여기 비교를 하는 그런 구문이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그래서 지금 형용사 비교급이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비교 대상이 지금 it 가주어고요. to부정사가 진주어로 얘가 비교 대상 A예요.
그러면 비교 대상 B 역시 똑같이 to부정사 구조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getting 아니고 to get으로 고쳐줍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문법 문제는 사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충분히 여러분들 푸실 수 있게끔 다 출제가 됐죠. 자, 그 다음에 11번 글의 제목을 묻는 문제입니다. 자, 주제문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이 글의 주제문은요, 제일 마지막 문장에 있었죠. 여기에. 이렇게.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글의 이제 그 대충 주제 토픽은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 필자가 꼭 하고 싶은 그런 주장은 지금 제일 마지막 문장에 있었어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제목을 묻는다기보다는 주장하는 바를 찾아라, 뭐 이렇게 묻는 게 사실 더 좋긴 한데 뭐 이왕 나왔으니까 풀어야 되죠. 자, 첫 번째 문장에 보시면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보굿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정보재화, 정보재라고 하죠. 정보재가 involves, 포함하고 있다. high fixed cost, 높은 그런 고정 비용을 가지고 있지만 하지만 낮은 한계 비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계 비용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물건을 이제 한번 만들어서 팔았죠. 근데 이거를 추가로 더 생산할 때 드는 비용이 한계 비용이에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어떤 그런 뭐 공산품을 만든다면 다시 이걸 똑같이 찍어내야 되기 때문에 한계 비용은 처음에 만들 때 생산 비용하고 똑같이 들어가겠죠. 근데 정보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번 어떠한 뭐 예를 들어서 강의 같은 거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또 판매한다고 해서 제가 강의를 매번 매일매일 똑같은 강의를 다시 찍진 않잖아요. 한번 찍어서 그쵸, 이렇게 판매를 하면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더 판다고 해서 다시 뭐가 들어가지는 않아요. 대신 한번 찍을 때 이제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사실은 이 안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이제 뭐 스튜디오도 있어야 되고, 그죠? 그다음에 촬영 뭐 여러 가지 그런 뭐 촬영과 편집과 뭐 이런 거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대신 그렇게 해 놓으면 이거를 어쨌든 우리가 그 다음 시즌에 다시 찍기까지는 똑같은 강의를 가지고 우리가 요거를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새로 이걸 다시 찍는 비용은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정보재라는 것이 고정 비용은 높지만 한계 비용은 낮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이유를 쭉 지금 제가 말한 그런 내용들을 설명을 해요. 자, 그래서 so what 하고 싶은 말이 뭐냐? 마지막에 그러니 당신은 must price 해야 됩니다. 여기서 price는 명사 아니죠. 조동사 뒤에 이거 본동사로 들어갔고요. 가격을 정하다라는 뜻이에요.
당신의 정보재를 가격을 정해야 됩니다. According to consumer value. 고객들의, 소비자의 어떤 그 가치에 따라서 정보재의 가격을 정해야 됩니다. Not according to your production cost. 생산 비용에 따라서가 아니라. 그래서 정보재는 이러이러한 그 비용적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가격을 책정할 때 이렇게 하라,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 글의 제목을 찾으면 정보재의 가격 책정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1번에는 저작권을 보장하는 것. 그 다음 두 번째는 정보재를 가격 책정하는 것. 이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적 재산에 대한 정보. 네 번째는 기술적 변화에 대한 비용. 다 딴소리 하고 있죠? 정답은 2번입니다.